후폭풍이 안 오는 이유가 뭐겠어요? 후폭풍은 내가 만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가람쌤이에요. 요즘 회피형도 후폭풍이 오는지, 후폭풍이 오게 만들려면 어떻게 되는지 많이 궁금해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쫙 알려드릴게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회피형도 후폭풍 옵니다. 당연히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다만 그 감정이 발생되는 시스템이 좀 다를 뿐이죠. 후폭풍이라는 건 어떤 미련, 아쉬움, 후회라는 감정인데, 여러분들은 어떨 때 후회를 하시나요? 보통 후회라는 건 내가 가치가 없는 줄 알아서 선택하지 않았는데 그게 사실 가치가 있는 거였거나 그게 다시 가치가 올라갔을 때 생기는 거죠. 어떤 주식이 안 오를 줄 알고 안 샀는데 갑자기 가치가 높아졌을 때 진짜 배 아프고 땅을 치고 후회하죠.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요게 후폭풍의 원리입니다. 그럼 회피형이 이별을 후회할 땐 언제일까요? 그걸 알려면 먼저 회피형이 왜 이별하는지부터 알아야겠죠. 나름 회피형이 헤어진 이유를 들어보면 납득이 되긴 해요. 내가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지 않을 때, 구속이나 집착을 당한다고 느낄 때. 우리 연애를 왜 할까요? 행복하려고 하죠. 즉, 스트레스가 풀리니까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연애를 통해서 스트레스가 오히려 더 생긴다면, 네, 그때 이별을 하게 되죠. 연애가 즐겁지 않고 의무감이나 책임감으로 만나고 있을 때, 한마디로 행복하지가 않은 거죠. 의무감이나 책임감은 회사 일이나 학교 과제나 다른 걸로도 이미 충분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그런데 연애마저 그렇다면 더 이상 버티질 못하게 되죠. 여러분들은 상대방의 그 스트레스를 얼만큼 어떻게 해소해 주셨을까요? 사람의 에너지는 한정적이에요. 즉, 한계가 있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다시 충전이 돼야 힘을 내볼 텐데, 상대방은 어떨 때 충전이 되고 여러분은 얼만큼 충전시켜 주셨을까요? 혹시 상대방에게 요구만 하진 않았나요? 그러다 보니 서로 부정적인 경험만 주고받게 되고, 상대방은 아, 앞으로 만나는 내내 이러겠네, 내 딴에 최선을 다했고 더 이상은 못하겠는데, 아, 나도 너무 힘든데? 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행복할 거란 생각이 안 드니까 헤어지게 되죠. 사실 회피형이 불안형에 비해선 삶에서 연애가 1순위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사랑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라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연애, 커리어, 취미, 지인이나 가족 등 분배해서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에너지가 많이 없는 편인데, 이 와중에 연애에마저 자원을 많이 투자해야 된다면, 그런데 또 투자 대비 얻는 게 적다면 본인 스스로도 아, 연애를 하기에는 부적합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놓게 됩니다. 그런데 이 결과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계시겠죠?
그래서 사실 회피형은 헤어진 후에 미련 같은 거 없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저는 아니라고 말씀드려요. 헤어지는 이유를 단순히 키워드로만 보자면 부담감, 불편감, 힘듦, 지침 이렇게인데, 회피형도 처음엔 잘해보려고 연애를 시작하고 자기 나름대로 노력도 하고 행복한 연애가 목표였을 텐데, 이런 내 책임을 내려놨다는 건 자신의 실패를 의미하기도 해요. 그리고 실패한 건 당연히 미련이 남을 수밖에 없고요. 이걸 생각해보면 회피형이 헤어지고 나서 어떤 심리인지도 알 수 있어요. 이 연애를 또 시작할 수 있을지, 할 수는 있을지, 지금까지 노력한다고 해봤는데 안 됐잖아. 혼자 이렇게 지내니까 너무 편한데? 역시 난 혼자가 좋아. 근데 걔가 이런 것만 안 했으면 참 좋았는데 만약에 바뀌었다면 달라졌을까? 쟤는 고쳐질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상대방의 이런 생각들을 여러분들에게 유리한 방향, 다시 만나보는 방향으로 잘 끌어오면 후폭풍도 당연히 생기겠죠. 특히 자원이 없을 때 헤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자원이 다시 생긴다면 다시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도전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기 위해선 상대방의 소구점은 뭔지, 상대가 바쁘고 힘들어서 에너지가 없는 상태라면 우리가 헤어졌어도 어떻게 그 에너지를 충전시켜줄 수 있는지, 상대가 나를 다시 만나야 될 그 명분, 이유를 내가 만들어주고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얼마나 준비가 되셨을까요? 그리고 또 회피형에게 후폭풍을 불러일으키는 꿀팁이 하나 있는데, 회피형 머릿속에 계속 물음표가 뜨게 말을 걸고 싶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 사람이 파인다이닝이나 요리를 좋아한다면 그 소구점을 자극해서 요즘 핫한 흑백요리사 맛집에 다녀온 사진을 프사로 걸어두거나, 아니면 반대로 나한테 연락이 올 줄 알았는데 안 한다던가, 또 사진을 보면서 저긴 누구랑 간 거지? 새로운 사람이 생긴 건가? 이렇게 계속 의외성을 주고 궁금하게 만들어서 스스로 인지부조화 상태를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회피형 머릿속에 계속 물음표가 뜨게 만드는 거 진짜 꿀팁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만약 혼자 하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자세히 보내주세요. 저희가 같이 응원해 드릴게요. 그리고 또 회피형이랑 연애하면 상처만 받는데 왜 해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만약 힘들고 상처만 받는 연애라면 굳이 내가 아픈 연애를 할 필요는 없죠. 다만 그 사람이 회피형이든 불안형이든 내가 서로 다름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하고 맞춰갈지 방법을 모른다면 이건 누굴 만나든 그 연애가 잘 유지되기가 어렵겠죠. 방법을 모르니까. 그래서 회피형 후폭풍 관련해서는 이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회피형에게 후폭풍 만드는 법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거 댓글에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좋은 컨텐츠 만들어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